들어가 보지도 않아.
어, 아이디는 있으십니까? 자, 합시다. 자, 질문하세요. 괜찮아. 은서가 막, 막 해도 돼. 쟤는 어차피 지금 거기 안에서 팔십이 페이지야. 이준아. 자, 해. 은서.
난 별로 봐.
나 오백팔십칠?
오백팔십칠, 오백팔십팔.
앞에는 괜찮아?
네.
오케이. 팔십칠, 팔십팔, 또.
육백 끝.
자, 봅니다.
육백 보지 마요.
자, 오백팔십칠이랑 오백팔십팔이랑 이렇게 합니다. 어저께 어, 이거 재밌는 거 많이 했는데 저녁이었구나. 자, 이준아, 저 스위치 좀 켜줄래?
이러다 또 어두워지겠죠?
뭐가?
지금 일곱 시 되면?
어, 아니야, 여덟 시쯤 돼요. 더 어두워져요. 자, 오백팔십칠 번을 보면요. 여기서 여기 각도를 뭐라고 잡고? 이라고 잡고, 그치? B, 아, 길이를 이라고 잡고, C, D, 여기 길이를 F라고 잡은 다음에 여기서 선을 이렇게 긋고요. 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고요. 여기 각도를 찾으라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 처음에 시작 자체가 지금 무슨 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이라는 게 이 문제의 중요한 부분이죠. 알겠습니까? 정사각형이라는 말. 알겠죠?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건 어딜 구하라고? 여기 A, O, F의 값을 구하라고요. 됐죠?
뭔가 구십 도일 것 같아.
자, 볼게요. 일단 다가갈 수 있을 걸, 다가갈 수 있는 값을 좀 찾아봅시다. 어떻게 다가갈 수 있나요? 첫 번째, 봐봐요. 여기가 비이가 여기 길이가 몇 센티미터다라는 말이 있어 없어? 아예 없지. 맞아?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각도와, 잘 봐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어떻습니까? 같죠? 즉 선분 에이비의 길이와 선분 비씨의 길이가 어떻습니까? 같죠? 이해돼, 은성아? 그리고 또 누구 길이와 누구 길이가 똑같아? 선분 비이의 길이와 선분 씨에프, 씨에프 찍고 싶다.
비랑
돈 많이 번다는데. 자, 이거 길이가 어떻습니까? 또 같죠? 그리고 구십 도가 똑같죠? 맞습니까? 그럼 여기 각도가 구십 도고요. 여기 각도도 구십 도인데요. 잠깐만 볼게. 자, 여기가 점이면 여기를 내 마음대로 X라고 놓을 수 있죠. 점 더하기 X는 얼마입니까? 구십이죠. 왜냐면 여기가 구십 도니까요. 됐어요? 됐어? 그럼 여기 각도는 뭡니까? 잘 봐요. 여기도 똑같이 점이고요. 여기가 X라는 거 보이나요?
응.
여기 그럼 저절로 몇 도입니까? 구십 도. 왠지 구십 도 같다.
응.
오케이.
네.
됐죠? 알겠습니까? 자,
쌤, 안, 왜 안 틀어요?
틀었는데요?
틀은 거예요?
어. 왜?
아, 진짜.
창문은 열어놓고
아, 환기를 좀 시켜야죠.
뭔 환기요. 여기서 환기시키고 뭐 빨리 닫아요. 아, 빨리.
이거, 이거 무슨 병인가요?
센지 당황한 표정.
아, 진짜 지금, 아, 열받아.
쟤, 쟤는 그쵸? 어이. 이거 왜 여는 거에 집착하시죠? 어, 오백일 동 선생님 이사 와요.
아, 부럽다. 학교 가깝겠다.
뭐 학교 갔다 어디?
갈 때.
학교?
아, 여기 살면 좋겠다고요.
음. 그래서 난 자이 살고 싶어.
자이?
응.
자이? 아.
저. 새끼. 자, 자. 그 다음. 어, 어, 이걸 들었네. 자, 오백팔십팔 번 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Hi.
등장.
어. 야, 너 핸드폰 꺼졌었냐?
네.
아쉽다.
왜요?
안 꺼졌으면 뭐냐, 이준이 태우고 오면서 너도 태우고 올라 했거든.
아, 진짜. 선생님, 이거 알겠어요.
너 안 말해도 알겠는데?
아, 알겠다고요. 진짜 알아서 안다고 하는데.
나 지금 아니야.
여기 알았어요. 아니, 제가 뭔가를 잘못했어요.
어허. 자, 어느 부분에?
그냥 잘못, 계산을 잘못했어요. 그래요.
그건 뭐지? 이준아, 넌 이거 아니?
네? 뭐 알겠죠?
얼, 쟤 때리, 때리고 싶지?
할까요?
자, 넌 어떻게 풀었는지 설명해봐, 그러면.
네?
어떻게 했는지.
아, 그냥 쌤이 해주세요, 그럼.
아니, 빠진 것만 말해줘봐. 너가 뭘 빠, 빠뜨렸었는지만.
오백팔십칠 번이에요?
오백팔십팔 번. 팔십칠 번은 했어. 또.
아, 그냥 쌤이 해주세요, 그냥.
자, 그러면 여기가, 봐봐봐. 이준 여기 몇 도야?
사십,
사십오 도.
여기 사십오 도인 거 맞죠? 그럼 여기는 원래 몇 도여야 될까?
어, 그거요.
칠십오.
칠십오 도?
어, 그렇죠. 여기가 칠십오 도죠? 그죠?
네.
그러면 하나의 선에 대해서 얘가 쭉 간 거잖아요.
응.
그럼 잠깐만요. 일단 여기는 몇 도입니까? 우리가 찾아야 될 게 여기랑 똑같죠?
네.
맞아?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랑 똑같은 거 이해돼?
그러네.
이해돼? 준아? 그리고 또 찾아야 될 게 뭐가 있지? 찾아지는 게 여기가 삼십 도죠?
네, 거기.
뭐야 이거? 또 찾아지는 게 뭐가 있어요?
있어요?
찾아야죠.
뭐지?
여기도 사십오 도죠?
저쪽, 저쪽도 사십오 도 아니에요?
어, 여기도 사십오 도. 뭘 보고 찾는 거야, 이거?
그 밑에도 사십오 도.
이게 뭘 보고 찾는 거야? 뭐 이따위지?
아니, 그러면, 아,
어. 한 선에 대해서니까 지금 얘랑 평행인 게 이거니까
나 아니, 아니야, 아니야.
칠십 도, 구십오 도, 구십오 도. 다르네. 어.
합동 아니에요?
어느 거라?
A E D랑 C E D.
어허.
어디? A, E가 어디 있지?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네.
어.
A, D랑.
여기가 똑같이 몇 합동일 수밖에 없게 되네. 봐요. 에이디가 얼마입니까?
아, 그래서 삼십
여기지.
어.
아니에요?
여기 삼십 도. 오.
오.
오, 이삭이.
늦게 와서.
오, 깜깜이 맞추기. 야, 이사가 또 질문 있어? 그 사이에? 지금 육백 번, 오팔칠, 오팔팔, 육백 이렇게밖에 안 했어. 또 있어, 이사? 질문?
아, 칠.
너 숙제는 했니, 이사가?
안 했죠.
채점을 안 하고 풀기만 했는데.
자, 일단 그럼 넘길게요. 자, 육백 번 봅니다.
빨리 해.
자, 어.
쌤. 어, 우리 그러면은 일단 별표 친 것만 물어보면 안 돼요?
어느 건데?
육백.
그거 해요, 이제 우리.
아.
거기까지 숙제예요.
네.
맞네.
딱 됐네요. 자, 얘가 지금 무슨 사다리꼴이라고요? 등변사다리꼴이라고 했죠. 등변사다리꼴의 특징은 뭡니까? 등변사다리꼴이라는 뜻이 뭐였어요? 얘가 얘랑 평행인 건 됐고요. 당연히 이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다고요?
아까,
같다고요. 누구랑? 이 대각선이요. 됐죠? 그리고 여기가 이거 길이와 이거 길이가 똑같은데 더 웃긴 건 얘 길이도 어떻다는 거예요?
아.
같다라는 거겠죠. 이 말 이해돼요? 됐습니까? 그러면요, 우리가 찾아야 될 게 여기가 지금 일단 주어진 게 삼십이 도고요. 여기가 찾아야, 우리가 찾아야 될 X죠. 맞습니까? 그러면 한번 얘를 좀 찾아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각도해야 되는 거 찾는 거야, X야? 에이치랑 디씨지랑 똑같고 오씨비 삼십이 도 등변사다리꼴 이거 말고 없죠. 오케이. 볼게요.
아, 전화, 전화.
무슨 일이야? 근데 영어로 와, 전화가?
아니요, 벨소리, 벨소리.
아, 자, 여기를 보면요. 일단 여기가 몇 도입니까?
삼십이.
삼십이 도죠. 똑같이 여기도 또 찾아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여기 디씨에이
다 할 수 있는데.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십이 도죠. 그쵸?
잠깐만요.
합동 아니에요?
어느 거야?
B A D랑.
에이비디랑
어, 이거랑 이거랑 합동.
네.
어허.
그러면 답 나왔는데.
저기도 각 B 쪽에 있는 B랑
근데 X가
여기도 삼십이 도?
네.
당연하지. 아, 끝났네.
X가
여기도
끝났네.
B A C니까
삼십이 도. 어허.
오케이? 다 삼십이 도씩인 거죠.
예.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여기도 몇 도씩? 몇 도입니까? 삼십이 도. 이유는요, 얘랑 얘랑 평행이니까 이거랑 이거랑 뭐니까? 억각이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누구만 봐? 여기가 지금 X죠? 자, 이게 몇 도예요? 육십사 도, 삼십이 도, X. 삼각형의 넓이, 내각의 합은 얼마입니까? 여기서 육십사 하면 구십육이죠? 그리고 백팔십에서 빼니까 팔십사 도겠죠. 은성이가 알아서 여기 핸드폰 보느냐 못 봤니?
아니요.
됐어?
전화가 와서.
오케이.
그래서 답이 뭐예요?
팔십사. 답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들었어요? 내용은요?
아, 시끄러.
자, 볼게요. 지웁니다. 이제 이쪽은요. 그 다음 보면요. 어느 부분을 생각할 수 있냐면요. 아야, 다음 뭘 설명할 거냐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던 건 어디까지? 그죠?
여기까지.
여러 가지 사각형 유형 십 번까지 설명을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문제들을 좀 더 풀어가 볼게요. 육백일 번을 좀 보겠습니다. 육백일 번은요. 그냥 뭐야? 에이디랑 비씨가 평행이니까 사다리꼴이겠죠. 그런데 각 B랑 각 C랑 뭐래요? 같다니까 이거 무슨 사각형입니까? 등변사다리꼴이죠. 그럼 잠깐만 풀어보고 계세요. 자,
선생님 시간 됐어요.
이거냐? 여기 봅니다. 자, 등변사다리꼴을 공부할 때 등변사다리꼴이 가장 많이 나오는 내용이 뭐겠냐? 등변사다리꼴이 가장 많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얘가 등변사다리꼴은 특히 여기가 가 밑에가 몇 도일 때? 육십 도일 때 가장 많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유가 있어요. 일단 그냥 기본적인 등변사다리꼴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이거는 지난 시간에 설명을 못했네요. 선생님 봐봐요. A, B, C, D 됐습니까? 이건 그냥 각도를 모르는 그냥 단순하게 등변사다리꼴이라고 합시다. 알겠죠? 그럼 만약에 여기랑 얘랑이랑 일단은 지금 뭐합니까? 평행하죠. 생각을 한번 이렇게 바꿔볼까요? 얘랑 평행한 선을 여기서부터 한번 근다고 쳐볼까? 이거 뭘로 바뀌니?
평행선.
평행사변형으로 바뀌죠. 어, 잠깐만. 예, 여보세요?
잠시만.
어. 안 돼, 안 돼. 끊어. 안 돼, 안 돼. 끊어. 안 돼, 안 돼. 끊어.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칠십오 끊어. 백칠십오, 백칠십오.
키?
장난하냐? 내 키가 칠십오밖에 안 되죠. 자, 봅니다. 칠십오밖에 안 돼요. 갑자기 씁쓸해졌네요. 아, 슬퍼. 자, 봅니다.
눈물.
자, 봅니다. 얘가요, 왜 육십 도일 때 유독 많이 나오냐면요. 일단 여기를 세타라고 놓으면요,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도 세타죠. 근데 등변 사다리꼴의 성질은 두 밑각의 크기가 어떻습니까?
같아요.
반드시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쓰이진 않아요. 뭐를 쓴, 주로 씁니까?
정상.
정삼각형을 주로 써요. 됐습니까? 이러면 끝났죠. 여기다가 평행한 선만 그어주면 그대로 뭡니까? 잡아. 평행한 선, 등변 사다리꼴에서만이에요. 사다리꼴, 봐봐. 얘들아, 장애인처럼 사다리꼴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다 이거 그어봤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가, 각이 같다고 어찌라고 구십 도라서 나머지 각을 찾겠다고. 뭐 변의 길이를 물어보는 거랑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알겠죠? 사다리꼴에선 특히 어디서? 등변 사다리꼴에서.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써먹는 문제도 나오겠지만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뭐다? 육십 도일 때다. 오케이? 이거 왜 등변 사다리꼴인지, 아, 아, 아. 이거 왜 이등변 삼각형인지 아시죠? 알겠죠? 자, 볼게요. 여기 몇 도입니까? 육십 도죠. 오케이? 여기 얼마입니까? 육이고요. 여긴 얼마예요? 등변 사다리꼴이죠? 팔입니다. 팔, 팔, 팔. 팔 등급, 팔 등급, 팔 등급, 육 등급, 육 등급, 팔 등급. 어, 지방대. 어떡하지?
대학은 갈 수 있어요?
어, 가긴 가요. 돈 내면 가는 대학들이 있어요. 들어는 봤나요?
좋네?
돈, 돈만 내면.
뭔 돈? 다 돈 내잖아요?
등록금만 내면. 그러니까. 다른 데는 성적도 보지만 어떤 데는 돈만 보는 데가 있어요.
우와.
돈을 많이 내야 돼요?
아니요?
그럼 부자면 돼요?
아, 그냥 똑같이 내도 돼요. 하지만 그 위치는 전라남도에 있습니다. <laughs> 전라남도 무시하지 마라.
거기로 이사 가면 되죠, 그럼.
대불대 졸업하면 취직이 안 돼요.
무시하지 말아요.
뭘 무시하지 마야.
뭐 서울대도 취직 안 된다는데 뭐.
뭐라고? 서울대? 서울대 애들은 연봉을 자꾸 높게 달라고 해서 취직한다는 거예요.
정말로. 만약에 똑같이 중소기업 들어가서 똑같이 연봉 받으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다 데리고 갑니다. 근데 서울대는 거만함이 좀 있죠. 나는 공부를 짱 잘했으니 이 정도 월급을 받아야겠어.
서울대.
취직 안 돼. 취직이 안 되죠. 그래서 청년 실업이 그렇게 심각한 겁니다. 서울대 연대 고대 나와서 뭐 하나요? 진짜야. 정말 무시무시한 얘기 해줄 거야? 환경미화원 공무원인 거 알죠?
응.
경쟁률 백구십칠 대 일인 건 알아?
환경미화원이요?
어. 야, 걔네 대박이야. 잘 봐. 새벽 두 시, 그러니까 열두 시부터 청소 시작. 새벽 네 시에 다 끝나죠. 네 시 이전에 한 여섯 시, 길어봤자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부터 계속 자유시간이야.
우와.
월급 죽입니다, 아주. 환경미화원 진짜 월급 죽여요.
얼마예요?
몰라, 이백삼십 얼마로 알고 있어요. 공무원 치고 이백삼십만 원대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음. 단점이 있죠. 자꾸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laughs> 나 참.
하지만 피부는 좋아져요. 맨날 샤워하니까요. 야, 진짜 환경미화원 경쟁률 미친 듯이 세요. 자, 그러면요. 다음 거 풀어볼게요. 자, 육백이 번 풀어볼게요. 바로 육백이 번을 풀어봅니다. Right now.
아,
네냐, 네? 네, 이거냐?
<laughs> 이게 어떻게 내려 보여요.
내가 몇 번 풀라고 했대?
응.
얼, 낚이지 않았어. 몇 번이죠? 이렇게 물어볼 줄 알았는데. 아씨. 좀 살아난 것 같아, 그치? 죽을 뻔했는데. 어저께까지만 해도.
다음 주 화수목 다섯 시예요?
음. 아니, 다섯 시 십오 분 할까? 이사가. 이사 집중하고 멋있네.
안 돼. 한 대 치고 싶다. 야, 빨리, 빨리 와.
저번에 풀.
선생님 저 틀렸어요?
아니, 맞았어요.
아, 그래요?
어, 틀렸다.
아,
어, 맞았다. 농담이에요. 맞았어요.
재미없거든요.
진짜?
네, 방금 뭐라고 했어요?
난 내가 웃긴 줄 알았어요. 자, 이사가 다섯 시 십오 분 정도면 돼?
네. 네.
다 계약하고?
네. 저도 돼요.
어, 알았어요.
물어보지 마요.
축하합니다. 이제 그러면 다섯 시 십오 분?
아,
아, 맞다. 이삭이 너 학교 갔다 오면 몇 시야?
다섯 시.
아니 왜냐면 내가 시간 맞으면 너를 태우고 오면 되니까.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왜? 안 태우러 와도 돼? 왜?
배송만 태워줘요.
아, 쌤,
아니 같이 오는 길에 집 앞에서. 나 어차피 오는 길이야.
쌤이랑 이슈리나 봐요.
오는 길이라고요?
어.
저 헬스장 들렸다 가야 돼요.
몇 시에?
어, 네 시.
에?
오 멋있다. 오.
그렇게 바쁘게 살아?
근데 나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런 여자애 있었어. 외국에서 팔 년인가 살다 왔대. 그런데 대박. 주관식 서술형을 쓰는데 등대라는 말을 몰라서 그냥 lighthouse라고 써, 썼대. <laughs> 틀렸어.
등.
Lighthouse 아니에요.
아 근데 그걸 한국말로 썼어야 됐어. 근데 그 등대라는 말을 모르는 거야. 애가 외국에서 팔 년 살다 오니까. 그래갖고 등대에 썼어. Lighthouse라고. 한국말을 몰라서. 개불쌍한 년. 자 볼게요. 자 얘를 볼게요. 얘를 보면 좀 여기다 하나 더 그립니다. 여기 보면요. 이거 무슨 제가 등대사다리꼴이니까 당연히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똑같겠죠. 지금 봐봐. 누가 봐도 이거는 어때? 같겠죠. 직각이고. 그죠? 여기는 얼마입니까? 팔이겠죠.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어떻습니까? 똑같죠. 나머지 사를 이, 이씩 나눠 가지면 되겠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더. <clears throat> 자, 육백사 번 해봅니다. 그게 제가 나 쓰러진다.
에?
오케이.
<laughs>
이국주 때문에 나 미치겠다.
왜요?
여자친구가 변했어. 여자친구가 이국주 때문에 변했어.
왜요?
자꾸 요즘에 이제 결혼 준비를 하다 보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되잖아. 그러면 사람들 만나면서 뭐 저녁도 먹고 뭐 술도 마실 거 아니야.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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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뿌이 나도 맨날 이래 지금. 살 찌우겠다고 자기. 아 지금 연락 초조하네.
지금도 장난 아니신데. 자, 지금도 장난 아니셔. 선생님 여자친구. 어. 선생님보다 팔도 더 굵어요.
살 찌우겠다고요?
어, 아, 지금도 살 장난 아닌데 선생님도 팔도 더 굵거든. 근데 요즘에 막 저녁에 술 마시고 밤 늦게까지 막 늦은 시간까지 사람들 만나면서 어, 몸을 열심히 키우고 계세요. 옆으로.
왜요?
모르겠어요. <laughs> 웨딩 촬영이 한 달, 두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 음, 안 빼요.
아니, 그럼 다 빼지 않아요? 원래?
<laughs> 포토샵이 있다면 마음 편하겠어요, 지금.
헐.
<laughs> 내가 봤을 때 한 개, 포토샵도 한 개가 있는데 <laughs> 너무 컴퓨터 기술 맹신하신데요. 자, 볼게요.
아,
자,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긋습니다. 그러면요, 이게 평행사변형이 되면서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몇 도다? 무조건 백팔십 도다. 따라서 여기가 육십 도인 거 알겠죠? 따라서 여기도 육십 도죠? 어, 그럼 얘도 당연히 등변사다리꼴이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육십 도가 되겠죠. 얘는 정삼각형 이미지죠. 그러니까 여기가 구고요. 얘도 뭐같이? 구, 여기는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렵나요? 어, 오케이. 재밌다. 자, 볼게요. 이제는 <clears throat> 유형 구, 십, 십일, 십이. 어? 또 피날라온다. 이렇게 구, 십, 십일 이렇게 하려고 무언가의 내용을 지난번에 하긴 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볼게요. 알겠죠? 보겠습니다. 자, 제일 여기서 대답합니다. 우리 그냥 막연하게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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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 이렇게 생긴 사각형이 있다고 칩시다. 내가 제일 큰 사각형의 범위이죠. 아니, 네 개의 변이 가장 큰 게 이 사각형이 내 제일 큰 범위죠. 그 안에 어떤 조건을 더 해주면 사다리꼴이 나옵니까? 어떤 조건을 해주면?
그 변의 중심.
아니 아니 그냥 막연하게.
아, 평행이요.
한 변이 평행.
그렇지. 한 변이 평행이기만 하면 얘가 뭘로 바뀝니까? 사다리꼴로 바뀌죠. 맞나요? 사다리꼴에서 나와봤자 넓이를 구하는 것밖에 나올 게 없죠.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아, 밑변 더하기 높이에, 아, 윗변에 곱하기 높이죠. 이게 다예요. 그 다음은
근데 근데 원래 사다리꼴 다 직각이에요?
아니요, 그냥 내가 그냥 이렇게 그려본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어. 왜? 마음에 안 드니?
아니,
자, 여기서 당연히 이 단화가 있겠죠. 이 단화. 이 단화는 어느 정도? 등변사다리꼴 정도만 생각해주면 되겠죠. 등변사다리꼴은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은 걸 말합니다. 사다리꼴 둘 중에서요. 그러다가 보니까 여기 각도와 여기 각도가 어떻게 됐고요? 같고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게 됩니까? 같습니다. 이거밖에 없죠. 반면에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여기다가 평행한 선을 그으면 뭐가 되는 걸로? 평행사변형이 되는 걸로 나올 만합니다. 이거 말고는 없죠. <clears throat> 사다리꼴에 또 어떤 조건을 더 해주면 어떤 조... 아 맞다 맞다. 이거 봐봐요. 이거는 등변사다리꼴인데요. 이거 좀 써놔야 돼요.
좀 작게 쓸게요. 이쪽에다가. 얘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어때요? 같다죠. 맞아요? 그리고 두 밑각이라고 합니다.
같다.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죠. 됐습니까? 이 정도죠. 대각선의 길이도 어떻고요? 같고요. 밑각의 크기도 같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자, 사다리꼴에다가 뭐를 더 조건을 걸어주면 등변 사다리, 아이씨, 평행사변형이 됩니까?
두 변 다 평행.
그치요? 이미 한 변이 평행이지만 또 어떻게? 한 변을 더 뭐 시켜요? 평행시키면 뭘로 바뀝니까? 평행사변형으로 바뀌죠. 됐습니까? 여기 됐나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라는 건, 자, 성질들이 정의는 뭐예요? 두 쌍의 변이 평행인 사각형이지만 거기서 따라 나오는 성질들이 좀 있었죠. 뭐야? 이웃한 두 각의 크기가 뭐다? 두 각의 크기의 합이 얼마다? 백팔십 도다라는 거 기억합니까? 또 두 대각선이 각각을 뭐 하죠? 이 등분한다. 이거밖에 없어요. 됐나요? 오케이? 그냥 이 등분만 하면 됩니다. 이웃한 두 각의 합의 크기 백팔십 도, 두 대각선이 각각을 이 등분, 그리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그걸 우린 대변이라고 합니다. 대변의 길이가 어떻다? 이렇게 써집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clears throat> 사다리꼴에다가 어떤 걸 더 첨가시키면 한 쌍의 변이 더 평행이다라는 걸 첨가시켜도 되고요. 돌려서 생각해서 두 대각선이 서로를 뭐 한다고 해도요? 이등분한다는 걸 첨가시켜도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성질들이 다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평행, 아, 사다리꼴에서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다라는 걸 더 조건으로 걸어줘도 뭘로 바뀝니까? 평행사변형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거 이해돼요? 어? 내가 이걸 왜 하나하나 설명하고 있는지 이해돼? 익준아, 너 이거 이해했니? 이삭이도 이거 알겠어? 은성이도? 오케이. 이거를 왜 괜히 쓰고 있느냐? 얘에서 어떤 제한 조건만 더 걸어주면 얘로 되는지를 좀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또 두 가지로 나눠지겠죠. 누구하고 누구로 나눠질까요?
마름모랑
직사각형님이랑 어떤 애들이에요? 또
마름모?
마름모, 마름모님이시죠. 자, 직사각형의 정의는 뭡니까?
그 대각 모두 가 크기가
구십 도.
어, 그거를 구십 도라고 하지 말고요.
내가 크기가 같다.
내각의 크기가 모두 크기가 같다. 야, 이사가 이거 진짜 알고 있는 거지?
네.
이게 정의입니다. 성질 아니에요. 자, 마름모는 정의가 뭐예요? 마름모의 정의. 내 변의 길이가 뭔 거예요?
같다.
그렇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 오케이? 어떻게 해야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 잘 봐요. 일단 평행사변형은 네 개의 변, 전부, 아, 두 쌍의 변이 각각 평행하죠. 그런데 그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개의 각의 크기가 같으면 바로 뭘로 바뀝니까? 직사각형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해돼요? 성질들을 더 볼게요. 두 대각선이 각각을 뭐합니까? 이등분하죠. 그런데 그 이등분된 네 개의 변이 길이가 어때?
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사가 지금 졸려서 그런 거니? 아니면은 다 알고 있는 건데 대답을 안 하는 거야? 다 알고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이거 다 이해됩니까? 자, 봐요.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아지던가 아니면 뭐야? 두 대각, 대각선이